네, 저는 삼성증권을 쓰는데 저는 삼성증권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고요. <laughs> 그냥 제가 삼성이라는 곳을 참 좋아해가지고 저는 컴퓨터부터 핸드폰 모두 삼성 것만 쓰는데 뭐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삼성이 그냥 저한테 친숙하고 어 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음, 태블릿 피씨는 아이패드를 쓴다는 거. <laughs> 네. 어쨌든 어 최근 사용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여기 지금 트레이닝 보이시죠? 맨 왼쪽 상단에 거기 보면은 나만의 에이아이 추천이 있어요. 어, 얘가 제가 그동안 뭘 저라는 사람을 지가 어떻게 판단하고 나의 취향을 자기가 선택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뭐 자기가 선정해서 나의 취향을 자기가 맞췄대. 어, 시건방 지죠. 네. 그러면은 이제 어, 나의 취향으로, 취향으로 맞춘 종목이라고 하는데 내 취향은 많이 오르는 게 내 취향인데? 그럼 많이 오른 놈으로 얘가 선정해줬느냐? 봅시다. 어, 지금 아까 제가 조금 끄적거렸는데 어, 내 취향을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어? 나는, 나는 이십일선 우상향 되어 있는 거 좋아하는데? 어, 이거를 완전히 나한테 추천을 해준 이유가 뭐지? 어? 왜 그래? 아, 나한테 추천해줬을 거면은 이때 추천했어야지, 이때. 어? 야, 지금 이제 추천하면 뭐 어떡하자. 장난, <laughs> 장난하는 거야, 뭐야? 어, 이로써 너는, 어, 보면 안 되는, 어, 메뉴로 내가 선정을 한다. 오케이. 어, 너는 끝이야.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성 컨트 이십, 이십 개 종목 보여준다는 것 같아요. 종목을 이십 개 맞나요? 네, 이십 개까지. 보니까 valuation을 좋게 일단 되어 있는 곳 중에서 성장성, 어닝 모멘텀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누르면 관심으로 할 수 있는 거구나. 일단은 저도 롯데 하이마트는 되게 좋은 기업이라고 제가 한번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는데 뭐 나머지는 제가 그렇게 들여다본 종목은 아니에요. 음, 쭉 보면은 엘지전자, 음, 삼성전자가 없는 게 되게 의외스럽긴 하네. 어, 조금 벌써 또 믿음이 안 가지기 시작하는데 풍산의 기업 정보를 봅시다. 팔천억이라고? 시가총액이? 풍산홀딩스 삼 인이라고 되어 있네. 사람 이름도 안 써져 있고. 음, 피비알은 일이 안 되는구나.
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숫자를 좋아하는데. 어쨌든 아직은 차트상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떨어지겠지 아무래도. 요 밑에 지지선을 만날 때까지는 떨어질 것 같아. 지금 분위기도 그렇잖아요. 하나만 더 설정할까? 뭐 좋은 회사인 건 맞는 것 같기는 해. 근데 매집도 올라가고 있고, 근데 지금은 시기상 조정을 받는 시기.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해도 여러분들 들어가는, 그러니까 기술적 지표를 참고하지 않고 들어가면은 좀 마음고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 한화생명, 한화생명을 소개한다고 나한테 이조네? 이조 오천억이네? 어차피 저는 차트를 보는 사람이니까. 와, 들어갈 만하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딱 눌렸다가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나? 그러네. 지금 눌렸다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네. 괜찮네. 오케이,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두 개 종목 인정. 어, 추천해주는 거 두 개 종목 인정이야. 와, 매집 좋고 바닥이네 또. 오, 엘지 디스플레이. 오, 세 개 합격. 확실히 얘네가 valuation을 잘 보긴 잘 보는구나. 롯데하이마트가 지금 현재 굉장히 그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긴 하거든요, 지금. 어, valuation을 잘 보는 것 같긴 해.
음, 지금 또 눌림목인 상황이고 매집 좋고 합격. 야, valuation 좋네. 동국 제강. 야, 여기서 이렇게 자기가 valuation까지 다 계산해서 좀 보여준다고? 우와, 그러네. 아까 제가 체크해놨네. 지금 바닥이네요. 동국제강. 왜냐면 지금 바닥 지지선에 지금 안 물려 있으니까. 음, 들어갈 타이밍인 것 같은데. 아, 이거 괜찮다. 어쭈, 제법인데 valuation 좋은 것만 볼게요. 전 싼 것만 좋아하니까. 비엔케이 금융지주. 근데 이게 valuation이 제대로 했는지는 내가 봐야겠어. <clears throat> 아니, 왜 매출이 안 나와? 영업이익만 볼까요, 그러면? 영업이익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제가 이거를 valuation을 준다고 한다면은 칠조. 와, 싸다. 오, 싼데 이거? 야, 얘네 valuation 믿을만한데? 하나만 더 볼게요. Valuation. 음, 대림산업이 valuation 좋게 나왔거든요. 매출 좋다. 와, 이 회사 괜찮다. 어. Valuation은 와, 이거 십이조? 최소 못해도 십일조. 이조밖에 안 되네. 거의 삼조. 얘네 valuation 믿을만하다. 잘하는데? 어, 여러분들 삼성증권 퀀트 이십 이거 종목 valuation 굉장히 잘 잡는 상황이에요. 하나만 더 볼게요. 마지막 이십이 두산 인프라코어. 성장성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고, 아, 현대해상 봅시다. Valuation은 좋은데 성장성이 지금 두 개밖에 없거든? 차트 먼저 봤을 때는 바닥이긴 바닥이네. 이십일선도 내려가고 있고. 그런데 눈에 띄는 거는 촥 깔끔하게 내려가는 선. 바닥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네. 예측이 안 되는데 지금 이것만 봐서는.
어라? 조금만 더 있으면 바닥이네. 바닥을 만난 다음에는 튀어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차트는 괜찮아요. 차트, 그러니까 지금 들어갈 타이밍 좀 지켜봐야 될 거건 지켜봐야 되긴 해요. 지켜봐야 되긴 하는데 valuation이 굉장히 좋다고 했거든요. 못 잡아도 오조인데 이거는 이조. 야, 얘네 valuation 잘 잡는다. 롯데하이마트 성장성도 좋고 valuation도 좋고. 갑자기 믿음이 확 가지잖아 지금. 근데 지금은 들어갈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 엄청 출렁거린다. 말씀드리는 순간 삼성전자 <clears throat> 구만전자 가고 있고요. 아, 씨아이에스 아까 빠지라고 하자마자 제가 아까 십구, 아니, 만 구천오백 원대 빠지라고 갑자기 이제 마음이 급해져 갖고 영상을 올렸는데, 아, 진짜 소름 끼치게 들어맞는 상황이고, 롯데하이마트는 눌림목이네. 지금 <clears throat> 들어가면 아주 좋은 상황. 야, 풍산 화이팅. 근데 미안하지만 풍산 아, 올라가네. 올라가는 상황이네. 어, 오늘 양봉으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매우 듭니다. <clears throat> 근데 조정 기간을 맞이해 가지고 지지선으로 다시 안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들어갈 타이밍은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고. 아니 여러분들, 이거 나만의 에이엘, 에이아이 추천은 이거는 바로 그냥 그 쓰레기통에 바로 버리셔도 되시는데, 삼성퀀트 이십은 오, 이거 어, 나쁘지 않은데요? 신규 상장? 아, 신규 상장을 보여줘? 근데 언제 상장했는지는 아, 나오는구나. 종목명 성, 상장일이 딱 나오네. 아, 위로 올라갈수록 제일 최신인가? 그러네. 지놈앤컴퍼니 이것도 한번 봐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별로 분위기가 안 좋다고 얘기했었는데 역시. 아, 투자정보 고수들의 정, 종목 고수들 삼성전자. 야, 고수들의 종목이네. 어? 고수들의 종목이었어. 박셀바이오. 야, 고수들의 종목. 영신산업, 현대바이오, 엔엘케이바이오. 야, 우리 시청자들이 많이 다루는 종목 나와서 반갑네 또. 어, 매수 상위 삼성전자, 보유 상위 <laughs> 삼성전자, 매도 상위 삼성전자. 와, 야, 삼성전자는 이거 뭐, 어? 팔방미인이구만. 매도 상위 삼성전자, 매수 상위. 오늘 또 첫 번째 이제 시황 관련된 영상에서 씨아이에스 다룬 것도 어떻게 알고, 어? 또 이렇게 때 맞춰서. 야, 박셀바이오 고수네. 어? 보유 비중이 야, 오 위네, 오 위. 어? 그 아래 현대차보다 더 위에야. 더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야, 대단한데?